여기 써있죠, 빨간 간판. 이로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원래 사람이 되게 많은데 오늘은 없네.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칸칸이 이렇게 막을 이렇게 막아놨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벤틀리, 예, 벤틀리 제가 하루만 쓰려고 좀 이렇게 빌려봤는데요. 내부도 한번 보겠습니다. 와, 색깔. 아, 내장이 생각보다는 되게 심플하네. 예, 차는. 이 차는 아마 벤틀리 플라잉 스파라는 구루마인데요. 예, 일본에서는 한 2천만 원 하니까 한국 돈으로 한 2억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이 차는. 근데 안에 내부가 충실하네. 이쁘네. 그죠? 예. 예, 한번 타보겠습니다. 어휴, 차는 묵직하고 역시 뭐 이런 것도 다 하나하나가 또 고급스럽게 이렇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으쌰. 동경아빠 구독 좋아요 팍팍! 네, 여러분 지금은 퇴근길입니다. 우리 6시 10분 정도 됐습니다. 아, 오늘 또 저녁에 가서 또 뭘 먹을까 또 고민입니다.
어제는 뭐 삼겹살을 먹었으니까 고기는 좀 피하고 어떤 걸 먹을까? 몇 시? 지금 예약하면 어떻게 되지?
너무 빨라. 지금 10분 맞지거든? 10분 맞지?
아, 인터넷으로 이거 하는데 그러면 내가 어느 정도 가면 그때 넣을까?
어, 어. 그렇지. 오빠가 한 6,
집 도착하지 10분 정도에 전화를 할까 너한테?
도착하기 한 10분 전.
아, 그럴게요. 그러면 그때 예, 도착하면 바로 갑시다.
예.
차로 내려오십시오.
네, 내려갈게요.
예.
네.
바이바이.
예.
예, 오늘 저녁 식사 가성비 좋은 스시집. 예, 저희 동네에서 가까운 예, 스시로. 오늘 저녁은 스시로 먹기로 결정됐습니다. 근데 오늘 요즘 차가 안 막히던데, 예, 일본은 정체 구간이 사실 도쿄 도심에도 그렇게 많이 없는데 오늘 조금 막히네요. 차가 나오니까. 예, 2층에 되어 있습니다. 2층.
チケット番号163にお呼び出し番号札をかざしてくだ さい。
Last order 7시 반이래.
チケット番号163のお客様、QR
예, 8시까지니까 7시 반에 last order라고 합니다. 이게 보관이 되는 거고 자기들이 와서 찾아가는 거예요.
연주 3박.
연주 3바.
座席にお進みください。
아, 저쪽이다.
제발. 빨리빨리 시키자.
빨리빨리 시켜야 되겠네. Last order니까. 예, 가성비 좋은 예, 회전 초밥집 예, 스시로 예비했고, 우리 저 조개류 먹을까?
이거?
아, 호키가이.
호끼.
아까가이.
이거? 아까가이. 그 다음, 마타코 음식?
그러니까 안 먹어요.
에비땡?
예.
이건 뭐지? 아까이까 타베 쿠라베. 나 이거 먹을까? 마구로? 이거 먹어요?
마그로,
일단 주문하고.
금강애비.
그러니까 그냥 카니? 이거 안 먹지? 토비코 시킬까?
이거라.
토비코 하자.
아, 토비코, 사몽 왔다.
요거 하나만 시키자.
연어. 연어 진짜 맛있겠다.
아, 이거 오빠 먹으면 안 돼?
연어. 기름 있는 거 놔줍시다. 기름 있는 걸 내가 좋아해.
이건 우리 거 아니지?
예. 새우, 생새우.
아, 이렇게 조금밖에 안 줬어?
조개류.
조개 종류.
조개류 도착했습니다. 우리 거.
덴푸라.
덴푸라. 새우 덴푸라.
새우 덴푸라.
내가 좋아하는 새우 덴푸라. 아, 이거 오징어 종류네. 그죠?
종류, 종류. 아, 맞다. 이게 날치알이지?
날치알. 날치알.
와, 그러니까 이거 새우?
깡에비.
마요네즈가 들어간 새우.
그치, 작은 새우.
와, 많다. 먹고 더 먹죠. 네, 이타다키마스. 잘 먹겠습니다. 일단 하나 뿌려야지. 자, 쓰십시오.
네.
여기 만들어서
여기다가.
여기다 와사비를 좀 더, 와사비를 더.
와사비.
자, 생새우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생새우. 연어?
연어. 밥알이 많이 작아졌다. 난 그래서 좋아. 아, 윤기 봐, 윤기. 가성비 진짜.
아, 매워.
우와.
다리. 라면. 라면 나왔습니다. 라면. 날치알. 맛있다 이거. 니기리.
하이.
원래? 자, 생새우 먹어보겠습니다. 여기가 가성비도 좋은데 일단 맛있어. 응?
맛있어.
따지면 맛이 있어.
왜냐면 회전율이 좋으니까 되게 신선해.
그래. 아, 연어 맛있다.
이게 다 우리 건가?
가루비. 이거. 네. 조개.
면발이 두껍다.
本日もお忙しい中、スシロー南諏訪店にご来店いただき、誠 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끝났나 보다, 오다. 라스트 오다.
ただいまお時間をもちまして、ラストオーダー、ラストオーダーとさせていただきます。
딱 30분. 이게 100엔이었나?
새우 큰 거.
100엔. 1,000원이에요, 이거 하나가.
싸죠?
한국보다 훨씬 싸지.
훨씬 싼 거지. 1,000원에 어떻게 먹어. 왕새우. 남아. 생. 살았네? 새우가 살아있네. 아, 새우. 소금도 있죠.
소금은 좀.
소금입니다, 소금. 소금을 튀김 새우에다가 살짝 뭐.
하나 먹을래? 하나 주세요. 짤 수 있으니까 털어서 먹어.
응.
소금 많이 뿌렸어.
꼬들꼬들.
이 조개 진짜 꼬들꼬들하다. 꼬들꼬들한 조개. 와사비를 좀 더 넣었습니다. 좀 맵게. 우와, 맛있겠다. 가르비. 가르비.
ご確認お願いします。100円のお皿が16皿、150円のお皿が2皿とラーメンがお一つ。以上でよろしいでしょうか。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割引クーポンとはお持ちですか？
ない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이거는 우리 딸이 지금 온라인 수업 준비해서 도시락을 하나 맡겨서 갑니다. 이 정도면 충분하겠다, 그지?
이거?
오, 괜찮은데?
어. 내용물이 괜찮아.
이건 우리 딸 도시락.
네.
예, 차 안에 돈 없습니다. 예, 먼저 가세요.
네, 바이바이.
안녕. 바이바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25분 만에
응. 주문하고 흡입하고.
흡입하고, 아, 진짜
우리 딸 저기 도시락까지 <laughs> 전부 사가지고 바로.
도시락까지. 30분 만에 모든 걸 해결했습니다, 지금. <laughs>
아, 이제 음미하면서 맛있게 먹어야 되는데 이게 뭡니까 진짜.
예. 아니, 더 맛있어. 빨리 막 먹으니까. 막 시켜가지고 먹으니까.
어. 근데 맛있게 맛있었어.
예.
오빠는 점심 때 스시집, 고급 스시집 많이 가잖아.
아니, 근데 오늘은 고기 먹었습니다. 어제는 예, 소고기를 먹었어요. 그러니까 안 하고 스시 먹는 게 맞았습니다, 오늘은.
잘 드시네.
동경아빠 구독, 좋아요 팍팍!